<laughs> 행복한 표정으로 짖으면서 잘 잔다, 오빠. <laughs> 아, 오빠, 오빠. 응? 움찔했지? 귀여운 우리 오빠야? 오빠, 일어나. 회사에 지각해버릴 거야. 정말. <laughs> 일어났어? 오빠는 정말 귀가 약하다니까? 정말 귀여운 쿠키가 바람 불어줬으면 해서 일부러 안 일어났던 건 아니지? 오빠, 오빠, 일어났지? 그럼 이 귀여운 쿠키를 위해 해줘. 응? <laughs>